자, 어, 아마도 인공지능의 도래, 이 도래 출현이란 뜻이죠. 직업, 작업 현장에서, 일터에서의 어, may bode well for emotional intelligence. 아, 요거, 요것도 되게 중요한 건데. Emotional intelligence는 감성 지수거든요. 감성 지수. 그러면 이 친구는 어, 일단 요거부터 잡으면 좋은 징조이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될 텐데요. Bode well, bode가 좋은 징조다. 징조가 나타난다. 잘. 그러니까 얘가 출현함으로써 이 감성지능에 대한 좋은 징조가 나타나고 있대요. 그러면 에이아이는 모멘텀을 얻고 있다. 추진력이죠. 그죠? 그리고 추진력을 받고 있고 사람들을 대처하고 있다. 아까 그 저기 채점하는 거 보셨죠? 어떤 모든 수준에서 네, 사람들을 대체하고 있다. 그 다음에 전망하기는 이런 뜻이에요. 이게 prediction이 이제 예측이라는 뜻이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전망하기는 이렇게 그냥 어미를 한번 넣은 거고요. <coughs> 일종의 삽입구죠. 이렇게 어, 프리미엄이 될 수가 있다. 두어진 사람들에게, 두어진 어떤 사람들에게? 이 감성지수 면에서의 높은 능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프리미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누가? 에이아이가. 그래서 앞으로 직업 전망 중에 가장 그 유망한 직종이 상담자래요. 상담가. 어, 에이아이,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없는 거지. 감성이라는 게. 어. 그래서 이 emotional한 메시지들, 사람들이 보내고 또 답- 대답하는, respond는 이제 반응하다니까 대답하는 이 감성적인 메시지들, 뭐 하는 동안에? 어, 상호작용을 하는 동안에 이 메시지들은 여기 are이 툭 빠져나 요거 붙으면 안 돼요. 그죠? 당연히 interacting이 단수니까 서로 연결 안 되죠. 이거 동사고 얘가 주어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그런 감성 메시지들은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땐 훨씬 더 위에 있다. Far beyond니까 훨씬 위에 있다. 어떤 능력에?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모방할 수 있는 능력보다 훨씬 더 위에 있다는 거지. 에이아이가 못 따라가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시대로 들어갈수록 좀 더 무슨 시대요? 네, smart machine 시대로 들어갈수록. 그래서 이제 as의 해석은 이렇게 get을 만나서 뭐뭐 할수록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이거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가주어고요, 당연히. 진주어. 감성을 관리하거나, 그죠? 감별하는 것, sensing, 알아채는 것은 남아있게 된다. 아까 얘기했지? 그 <laughs> 에이아이를 궁금하게 만드는 지능의 한 형태로 남아있다. 즉 에이아이가 범접 못한다는 거죠. 되죠? 그래서 이제 puzzle의 동사 뜻이 이제 당황하게 만들다 이런 뜻이 있으니까 그 에이아이가 왜 그러세요? 라고 할 수 있겠지. 왜 화를 갑자기 내세요? <laughs> 어, 배고파서. <laughs> 그래서 이것이 의미하는 건 사람과 직업, 즉 이아이를 포함한 사람과 직업이 안전하다는 거지. 즉 잘릴 위험이 없다는 거지. 안전하다는 거죠. 제거되는 것에서 안전하다. 그러니까 점령당한다를 미안해. take over가 점령하다라는 뜻이니까 점령당하는 것으로부터 안전하다. 기계에 의해서. 됐죠? 자, 연구조사 설문지에 따르면 거의 네 명의 CEO 중, 즉 경영진들 중, 이게 경영진이에요. 세 명꼴로, 세 명꼴로 이 이아이를 반드시 갖춰야 할 기술로 보고 있대요. 이아이를, 에이아이가 아니라 일터에서 미래에. <coughs> 네, 요거는 이제 as가 들어갔고 이 as가 여기 아까 여기서 이렇게 끊어지는 거야. 이렇게 이, 여기 bumps up 요 단어가 동사예요. 네. 그럼 일상의 루, 그러니까 뭐죠? 이게 지루한 업무라고 해야 되나? routine task는 늘 해야 될 일들. routine task를 뭐 하는 것? 자동화시키는 것. 그죠? 일상적인 업무가 이 자동화가 bumps up은 이렇게 부딪히는 거거든요. 그 against는 이제 상대방을 말하는 거고 전치사고요. 창의적인 효과적인 에이아이를 만들어내는 불가능함과 어, 부딪힌다.
뭐를 무슨 활동을 위한 AI? 이렇게 붙어 있죠, 이게. 어, emotional한 기술을 요하는 활동을 위해서 효과적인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것에 불가능함에 부딪히게 된다. 됐나요? 그러니까 정서적인 활동을 에이아이가 못하니까, 즉 일상적인 활동에 자동화를 잘하잖아요, 걔네들은. 그죠? 그래서 얘네들의 임무는 우리가 원하는 정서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에이아이를 원하지만 그걸 못하는, 즉 그게 불가능함인 거잖아. 을 마주하게 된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미래에서 반드시 갖춰야 될 거는 이아이다 라고 해야 되는 거지. AI 아직 멀었다. <laughs> 결론을 맺.